예천군은 원도심 상권 활성화를 위해 15일 예천읍 상설시장에서 맥주 페스티벌을 개최합니다. 작년 성공적인 행사에 힘입어 올해는 더욱 풍성한 즐길거리와 먹거리를 준비해 방문객들을 맞이할 예정입니다. 이번 축제는 오후 3시부터 9시까지 상설시장 아케이드 구간과 주차장에서 진행됩니다. 오후 5시부터는 1,000원 생맥주 판매를 시작하고 다양한 먹거리 판매로 관객들의 눈과 입을 가득 채울 예정입니다. 구간별 총 4개의 생맥주 부스 운영으로 접근성을 높이고 18개 점포 상인들이 참여한 먹거리 부스와 플리마켓에서는 닭강정과 치킨, 순대, 튀김류, 베트남 전통음식, 컵과일, 마카롱, 꼬치 등 다채로운 음식을 맛볼 수 있습니다. 방문객들을 위한 다양한 이벤트와 공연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맥주 브랜드 맞추기, 맥주병 큰소리로 따기, 맥주 빨리 마시기, 수박 빨리 먹기 등의 게릴라 이벤트가 진행되며 참가자들에게는 푸짐한 선물을 증정합니다. 또한 윤혜리, 김이난, 조정화, 미아, 구자복 등 초청 가수들의 흥겨운 공연이 축제 분위기를 더욱 고조시킬 예정입니다. 한편 지난 1일부터 15일 오후 7시까지 예천읍 상설시장에서 2만원 이상 사용한 고객에게 행운권이 제공되며 당일 오후 8시부터 추첨을 통해 냉장고, TV 등 다양한 경품도 제공해 휴가철 상설시장 유동인구 및 매출 향상을 도모할 계획입니다. 김학동 군수는 이번 맥주 페스티벌을 통해 원도심 상권의 활력을 불어넣고 상권을 대표하는 여름 축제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경북 도민방송 김민희 기자였습니다.